아이씨. 자, 형님들 반갑습니다. 이번에 좀 이상한 거 사왔죠? 어, 뭐 딱히 사온 이유는 그냥 뭐 갖고 놀라고 사왔고요. 뭐 유튜브 컨, 유튜브 뭐, 뭐 컨텐츠 겸. 일단 뭐 딱 옛날 양카스럽게 이 휠 완전 싸제 싸제 크롬 휠 들어가 있고, 뭐 별로 별거 없어요. 그냥 또 이 차에 또 엘이디 튜닝이 돼 있는데 보이죠? 엘이디 보이죠? 엘이디 딱 달아놓고 터뷸런스. 또 이 차 무슨 뭐 보면은 실내 이상을 좀 많이 달아놨더라고요. 아휴. 안에 보시면은 이제 후방 카메라가 아니라 뭐 사이드미러 카메라, 후방 카메라, 뭐 또 오른쪽 뒤에 사이드미러 대신 뭐 카메라 하나, 거의 뭐, 뭐 레카라고 볼 수 있겠죠. 거의 뭐 레카급으로 이제 사이드미러 딱 달아놨고, 제가 보기엔 이거 아마 차 가격보다 이거 카메라 세 개가 더 비쌀 것 같아요. 뭐 그럴 것 같고, 계기판은 이제 딱 옛날 그 감성 그대로 싸제 계기판, 기어봉은 이제 롱 기어봉, 싸제 데크, 음 뭐 그렇고, 하, 뭔가 이 차를 더 타다간 제가 죽을 것 같아요. 뭐 그리고 이제 양카 특징, 보네트 열어야겠죠? 아무 이유 없이 보네트 열고 가만히 있는 게 또 양카 아니겠습니까? 야, 이거 들어봐. 아, 뜨거라. 어, 뭐 양카답게 이상한 뭐 정체 모를 스티로폼 하나 달려있고, 또 이런 양카에는 그 혼자 타면 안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를 섭외했습니다. 이제 급식충답게 이제 아디다스, 아디다스 반바지에 쓰레빠. 원래 급식충들은 이렇게 타는 거예요.
맞지 맞지.
아, 학식충, 학식충. 급식충이 아니라 학식충. 뭐 그렇고요. 아니 뭐 설명할 게 없네. 아 맞다, 이 양카스럽게 이제 파워 펌프 오일, 아 파워 펌프란다, 그거 파워 스티어링 오일 그냥 다 새고 있고요. 완벽하게 다 터졌습니다.
아, 또 이거 그냥 차량 강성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야, 이거 좀 한번 들어줘 이거. 네, 차량 강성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네, 차량 강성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뭐 그렇게 잘 안 찌그러진 거 보니까 차량 강성은 뭐 나쁘지 않네요. 이제 또 양카답게 그 트렁크를 보시면은 스포일러를 이제 뗐다가 다시 단자국, 그리고 라카 도색까지. 이게 정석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이 답도 없는 이상한 싸제 오버핸더, 이거 뭔가 이러다가 부사질 것 같은데 이거. 얘는 뭐 강성이 좀 확인되지 않았네요. 아, 뭐 실내 실내도 딱히 볼 거 없는데 이거. 일단 이 문을 열어놓으면은 뒤에서 봤을 때 이거 딱 밑에 싸제 엘이디 엘이디 싸제로다가 딱 돼있고, 이런 거 타야지 이제 딱 막 어? 저 해변, 해운대 뭐 해변가 가가지고 야타 한마디 하면은 막 오빠 타도 돼요 이러면서 딱 타는 거지. 어, 또 보여드릴게. 음, 그냥 없어요 이거. 그냥 왜 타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막상 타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그 조금 단점이 하나 있자면은 타고 다니기 쪽팔려요. 오늘 좀 많이 느꼈습니다. 와, 뭐, 뭐 다 부수면서 가노. 지금 뭐 장소가 조금 그래가지고, 와, 저 택시 저 휠, 와, 이 와중에 택시 휠 거의 뭐 전현을 에스카급인데. 와, 저 와리 빨리 가노. 아니, 그걸 떠나서 차 리뷰 할 게 없어요. 그냥 뭐 양카예요. 이 보시면 이제 양카답게 이상한 카본 랩핑지 뭐 뜯으면 뜯겨요 이거. 팔락팔락거리면서 클락슨 소리도 이런 소리 나고. 아, 근데 웃긴 게 이게 순정이라더라고. 이게 순정. 순정이 이래 생겼다는 거야. 이 좀 많이 신기하더라고요. 뭐 트렁크 뭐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볼 것도 없긴 한데 이런 거도 보여줘야지 뭐 시간 채우지.
야, 이거 안에 들어가서 살아도 되겠다. 야, 내 좀 찍어줘 봐봐. 자, 형님, 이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폴딩 좀 하시고. 아, 이제 저? 찍었나? 자, 형님들 이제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뒤에 쉴드, 아니, 뒤에 그 뒤에 시트 폴딩하고 딱 이렇게 누워가지고, 아, 이렇게 누워서 이제 딱 저 밖에 야경 보고, 낭만 아닙니까, 낭만. 아, 아 이거 어째 내리노 이거. 아. 그리고 이제 트렁크, 옛날 차들은 트렁크 부식이 좀 많이 나거든요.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. 이게 얼마나 약한지. 어, 그렇게 안 약해. 내 찍어 봐봐. 딱히 뭐 그렇게 안 약한 것 같고 그렇게 약하진 않은데 벌레가 있네 이거. 봐봐. 모기 죽였다. 모기 새끼 이거. 이 살면 안 돼요 이런 거. 근데 확실히 실내는 감성은 있어. 근데 문제는 감성밖에 없어. 이 실내가 감성은 있는데 감성밖에 없어요 진짜. 옛날 양카 특징, 싸제 데크. 노래 틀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아무 이유 없이 저거 무슨 뭐 게이지 왔다 갔다 이러면서, 이게 옛날엔 또 가오였지. 그리고 이게 순정 선루프가 있긴 있는데 지금 이거 장착한다고 전주인, 전전주인이 이거 장착한, 오, 양카 지나간다. 아, 양카란다. 아니 뭐라노. 아니 이 전주인이 이거를, 아니 전전주인이 이걸 장착하면서 선루프 배선을 썼대요. 그래서 선루프가 안 된대요 지금. 이게 또 포인트인데. 아, 더워라. 이 차 그만 타고 싶다. 이제 이 차로 뭐 컨텐츠 뭐 해볼 생각이니까 컨텐츠 추천 부탁드립니다. 근데 진짜 옛날엔 이게 먹혔나?
출발.
음.
자, 일단 뭐 수동답게. 아, 그래 말 진짜 심하게 탄다. 이게 또 뒤에가 일체형이고 앞엔 다운 스프링이라 가지고 이게 승차, 어이구, 승차감이 많이 안 좋거든요. 이제 방지턱에서 이제 앞에 방지턱. 어이구야. 당신이 타면서도 왜 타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거. 이 수동차들은 무조건 중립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이렇게 확인해줘야 돼 이거. 이렇게 해야지 중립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알지.
우회전.
우회전?
응.
딱 우회전 할 때는 깜빡이를 딱 켜주고,
<laughs>
왼쪽 좌회전 깜빡이 딱 켜주고, 신호 빨간불이니까 바로 빨간불 멈춰주고 정차. 정말 왜 타고 있는 거지? 아, 형 이거 이거 이제 이거 와, 저 앞에 보이죠? 완전 빨간색인데 지나왔다. 야, 이 동네 뭐냐? 하, 이 뭐 딱히 뭐 찍을 게 없다 진짜 이 차는. 형님들 그냥 이 차 양카 만드는 거 다음에 또 찍- 어, 초록불 아니네. 다음에 그냥 이 차 양카 제대로 만드는 거 형님들 이게 찍을 비보는 이걸 왜 지금 말해주노?
여기 비보. 어.